안녕하세요 여러분. 통합과학 십오 차시입니다. 음, 음. 점점 만난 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십오 차시 제목은 protein, protein, protein. 여- 영어로 읽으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운동 좋아하는 학생들 있나, 운동? 음. 선생님은 공놀이만 좋아해요. 축구, 농구 이런 건 좋아하는데 이런 거 헬스는 너무 재미없어서 못하겠더라고. 아무튼 단백질 먹잖아요. 프로틴, 프로틴 단백, 단백질 그거예요, 그거. 그래서 오늘 어, 배워볼 내용은 단백질에 관한 이야기고요. 단백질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이야기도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기억이 나요? 우주, 지구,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들, 뭐 수소도 있고 뭐 그런데 우주에서 가장 많은 원소는 누구였어요? 저기 지워졌네. 수소죠, 수소. 그 다음 헬륨이었고, 지구는요? 뭐가 제일 많아요? 철, 철이 제일 많았죠? 그래서 지각은요? 산소랑 규소. 왜? 규산염 광물 생각나야죠. 여기 아래 있네. 지각을, 이 그림이 기억이 나야 돼요. 지각. 땅이야, 땅. 땅은 뭘로 돼 있어요? 돌멩이들로 돼 있죠. 그죠? 돌멩이들을 쪼개보면 광물이라는 어떤 뭔가 반복적인, 반복되는 걔네들이 있다고. 단위체가 있다고. 얘가 원소, 이런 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규산염 광물이 많기 때문에 지각에는 뭐가 제일 많아요? 산소랑 규소가 제일 많죠. 에스아이, 실리콘이라고도 하죠. 아무튼 탄소화합물은 뭐였어요? 탄소, 탄소랑 수소랑 탄소랑 질소로 이루어진 화합물을 말하죠. 그죠? 생명체를 이루는 물질이었어요. 그래서 탄수화물, 단백질 뭐 그런 것들이 있었고, 탄수화물, 탄소가 이제 다양한 뭐 물질을 만드는 이유 해가지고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공유결합이 네 개나 가능했었고, 또 탄소끼리도 잘 연결이 되었었다, 결합이 됐다, 그런 얘기. 그래서 오늘 배울 건 요거예요. 단위체, 단백질과 단위체, 핵산과 단위체. 그래서 단위체라는 게 뭔지를 먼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거기 육십사 쪽 있죠? 육십사 쪽을 펴보세요. 육십사 쪽 왼쪽에다가 써보세요. 단위체. 반복적으로 결합하여 구성 단위 역할을 하는 작은 분자. 어, 작은 분자요. 그래서 왼쪽에 보면 그림에, 잠깐만요.
뭐지 이게? 음. 아무튼 단위체라는 건 어떤 복잡하게 생긴 고분자 물질이 있을 때 자세히 관찰을 해보니 뭔가 반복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럼 그걸 이렇게 따로 떼서 보면 어 그걸 이제 단위체라고 하겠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그 왼쪽에 그림이 잘 나와 있죠. 탄수화물도 어떤 단위체가 반복되는 중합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단백질을 보면 이, 이거 다 적었죠? 단백질을 보면 되게 복잡하게 생겼어요. 되게 이런 식으로. 어, 이것도 굉장히 일부, 단백질 일부만 나타낸 건데, 단백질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뭐 헤모글로빈도 있고, 뭐 미오글로빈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게 잘 보이려나? 단백질의 단위체가 아미노산이라는 거예요. 어, 아미노산이라고 불리는. 그래서 잘 안 보이는데 잘 보면 이게 아미노산 이름이 다 다르거든요. 글라이신, 세린, 시스테인, 라이신 뭐 이렇게 글루타민 어, 뭐 이렇게 달라요. 그래서 얘네들이 잘 보면 어디가 똑같냐면 선생님이 여기 아랫부분이 다 똑같거든요. 여기 아랫부분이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한번 다시 써주면 여기다가 에이치 투 엔 짝대기 C 짝대기 C H O H 여기 아랫부분이 다 같아요. 아미노산 형태가. 어디가 다르냐면 아미노산 여기 위에 C 위에 붙어있는 여기가 달라요. 여기는 이제 작용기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다 다르, 다르면 다른 아미노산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단백질을 잘 보니까 에이치 투 엔 씨 씨 오 에이치 에이치 오 이게 반, 계속 들어가 있다는 거죠. 위에만 다르고. 어, 그래서 얘네들을 아미노산이라고 한다, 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으흠. 음. 그래서 단백질의 단위체는 아미노산이 됩니다. 아미노산. 그래서 다양한 아미노산이 연결돼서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 단백질이 생기는 거예요. 뭐 세린, 시스테인, 시스테인이 붙으면 뭐 뿅 하고 뭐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시스테인, 글루타민, 발린이 붙으면 뭐 뭐가 뿅 생긴다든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어, 넘어가 봅시다. 육십사 쪽을 보세요. 단백질, 생명체를 이루는 물질은 매우 다양하지만 모든 생명체는 기본적으로 같은 종류의 탄수화물로 구성이 된다. 어, 보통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이렇게. 그 중에서 단백질 핵산은, 단백질 핵산은 어, 같거나 비슷한 구성 단위가 결합하여 긴 가닥으로 이루어진 분자이다.
탄수화물에서 반복적으로 결합하여 구성단위 역할을 하는 작은 분자를 단위체라고 합니다. 단위체. 어. 단백질과 핵산은 단위체의 다양한 조합으로 형성된 고분자 물질이다. 복잡하게 생겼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단백질부터 보면 새의 깃털, 동물의 뿔과 근육, 거미줄 등은 모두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깃털이랑 거미줄이랑은 사실 굉장히 많이 다르죠. 어떤 특징이. 그건 다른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처럼 단백질은 생명체를 구성하는 데 필수적인 물질로 화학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도록 해주는 효소, 효소나 호르몬 등의 주성분이다 이거죠. 단백질은 구조에 따라 여러 가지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생긴 것도 되게 달라요. 어. 그리고 그 생긴 것까지가 그 단백질의 그 정체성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이건 진짜 그냥 예시예요. 이렇게 생, 생긴 단백질이 있고, 어, 어, 이렇게 생긴 단백질이 있고요. 이거랑 이거랑은 다른 단백질이라고 해요. 설사 이루고 있던 아미노산이 비슷할지라도 이런 입체적인 구조가 다르면 다른 단백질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어, 단백질을 구성하는 단위체는 아미노산이며 아미노산에는 이십 종류가 있다. 여기 이렇게 네모칸 해놓고 이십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단백질이 다양하게 결합함으로써 많은 종류의 단백질이 만들어집니다. 그 아래 볼까요? 피부 그림은 사람의 혈액과 피부 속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종류와 순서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색깔 빨주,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은 다른 아미노산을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헤모글로빈과 콜라겐 단백질의 단위체는 모두 아미노산이지만 구조와 기능이 서로 다를 까닭을 써보자. 어, 헤모글로빈은 뭐 하는 애예요? 적혈구 안에서 이렇게 피 날라다 주는 애죠. 그죠? 어, 걔랑 콜라겐이랑은 하는 일이 달라요. 생긴 것도 다르고. 아미노산으로 돼 있지만 왜 얘네는 생긴 거랑 하는 일이 다르죠? 할 수 있는 일도 다르고. 왜냐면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이죠. 뭐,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의 종류가 다를 뿐만 아니라 뭐도 달라요? 배열도 달라요. 배열. 배열이 다르기 때문이다 라고 쓰시면 돼요. 아시겠죠? 단위체로부터 다양한 단백질이 형성되는 원리를 토의해보자 돼 있는데 어, 어려우니까 좀 건너뛸게요. 그 아래 보세요. 두 개의 아미노산은 물 분자 한 개가 빠져나가면서 결합하는데 이와 같이 아미노산 사이의 공유결합을 펩타이드 결합. 밑줄 쳐요, 밑줄. 아미노산 사이의 공유결합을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한다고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 결합은 신기하게 결합을 하면서 물이 하나 생겨요. 물. 물 분자가 하나 빠져나가는 그런 결합이에요. 펩타이드 결합으로 아미노산 여러 개가 길게 연결된 폴리펩타이드가 형성되고, 그림이 잘 나와있죠? 얘가 아미노산이고 아미노산 일, 아미노산 이, 아미노산 삼이 결합을 하고 있죠. 그죠? 결합을 하고 있고, 이걸 길게 하면 무슨 이런 길게 연결하면 이런 줄처럼 돼요. 줄처럼. 줄처럼. 아시겠죠? 이 긴 줄을 뭐라 그러냐면 폴리펩타이드라고 그래요. 거기 옆에다 써요. 여기 이제 중간 과정이 하나 생략돼 있는 거, 이런 긴 가닥 있죠? 이거 아미노산이 길게 연결하면 이런 줄처럼 된다고. 이걸 폴리펩타이드라고, 폴리펩타이드라고 써요. 거기다가 펩타이드. 이렇게까지만 하면 폴리펩타이드인데, 이 이제 이 긴 가닥을 이제 단백질, 단백질이 되려면 어떤 무-, 이런 모양이 있어야 돼요. 모양, 입체적인 구조 모양. 그래서 이렇게 뭉치면 요거 이제 하나의 단백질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구부러져 있잖아, 막. 이 모양이어야지 이 단백질의 기능을 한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아, 그리고 잘 보면 선생님이 아까 그 그림 다시 가져왔어요. 아미노산 그림. 그래서 아미노산에 여기 있죠? 오에이치 부분, 오에이치 부분에 오에이치 부분에 이 오에이치랑 여기 에이치 투 엔 있죠? 에이치 투 엔에 H 한 개랑 요렇게 이쪽이 연결되는 거예요. 이 C랑 여기랑 연결되면서 얘네가 물이 하나가 빠져나간다. 에이치 투오가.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음흠. 이 그림. 그래서 사실 이 분자 구조까지 알 필요는 없죠. 근데 그냥 그래도 그렇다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음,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핵산에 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핵산. 어, 단백질이라는 고분자의 단위체는 아미노산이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번에는 이제 핵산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핵산이라는 거는 디엔에이랑 알엔에이를 같이 일컫는 말이에요. 어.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의 이 엔에이가 똑같죠? 응. 영, 알파벳이 똑같잖아요. 그죠? 이거를 영어로 풀면 nucleic acid예요. Nuclear 뭐예요? 핵. Acid는 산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핵산이에요. 그래서 핵산. 근데 조금 달라요. 디엔에이랑 알엔에이는. 요 앞에가 다르잖아요. 두 개 다 핵산인데. 어. 그래서 핵산도 마찬가지로 고분자 물질이고 뭔가 반복되는 구조가 있기 때문에 단위체 얘기를 하겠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죠? 어. 그러면은 디엔에이를 이루고 있는 단위체랑 알엔에이를 이루고 있는 단위체랑 조금 다르겠죠. 두 개 다 핵산이긴 하겠지만. 음. 그래서 그림을 먼저 볼게요. 그림을 여기는 육십육 쪽이에요. 육십육 쪽에 그림이 있어요. 그림을 보면 거기 써져 있죠. 얘가 디엔에이고요. 얘가 디엔에이고 얘가 알엔에이예요.
잠깐 여기 왼쪽은 보지 말고 여기 두 개만 보면 얘는 디엔에이고 얘는 알엔에이죠. 딱 봤을 때 차이 나는 게 일단 하나 있어요. 뭐? 얘는 두 가닥이고요. 얘는 한, 다, 단이 아니고 가, 닥. 얘는 한 가닥이죠. 그게 아주 다른 특징이기도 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반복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쪽으로 와봐. 이거 디엔에이예요. 디엔에이를. 디엔에이가 원래 이렇게 이중 나선 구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거를 잠깐 푸는 거예요. 푸는 거. 그래서 이렇게 그냥 두 줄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보면 요게 요 부분이 똑같이 반복돼요. 뭐만 다르고 이 염기 부분만 다르고 계속 똑같은 부분이 반복된다고. 그래서 얘를 핵산의 단위체인 뉴클레오타이드라고 부르겠다 이겁니다. 뭐라고요? 뉴클레오타이드. 아시겠죠? 어. 그래서 아미노산은 한 스무 종류 있었잖아요. 그죠? 스무 종류 있었는데 이 뉴클레오타이드는 다섯 종류밖에 없어요. 다섯 종류. 그래서 외워야 돼요. 다섯 종류라서. 그래서 여기 보면 요렇게 생긴 애들이 여기다가 이제 표시를 해보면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이렇게 있어요. 그쵸? 그래서 뭐만 달라요? 여기 있는 염기 부분에 있는 알파벳만 다르죠. 어. 그래서 그 옆에다가 한쪽에다가 써놓으세요. A는 아데닌이라고 하고 T는 타이민이라고 하고 C는 사이토신이라고 하고 G는 G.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잠깐 건너뛰어요. U. 유라실이라고 해요. G가 뭐였지? 구아닌이요. 그 책에 다 나와있죠? 우리 책이 아주 좋은 책이라고. 구아닌. 응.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그래서 폴, 이제 뉴클레오타이드가 아데닌이 붙어있는 뉴클레오타이드가 있고 타이민이 붙어있는 뉴클레오타이드가 있고 뭐 그런 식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 가지 더, 이 알엔에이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염기들이 이렇게 나열돼 있어요. T, A, C, G 뭐 이런 식으로. 그죠? 한 가닥이 이렇게 있는데 디엔에이 같은 경우는 한 가닥이랑 한 가닥이 붙어 있죠. 여기 보면 T랑 A랑 이렇게 어떤 결합이 짝대기로 표시가 돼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디엔에이 같은 경우에 염기들이 이렇게 붙는 규칙이 있어요.
룰이 있다고, 룰. 누구랑 누구랑만 붙냐면 타이민이랑 아데닌만 붙어요. 아시겠죠? 타이민이랑 아데닌만 붙고 사이토신이랑 구아닌만 붙습니다. 그래서 보면 그렇게 붙어 있죠. T랑 C는 안 붙는다고. 아시겠죠? T랑 G도 안 붙어요. 응. 그래서 이 디엔에이를 이루는 뉴클레오타이드에는, 그죠? T, C, G, A 이런 네 가지 염기로 된 뉴클레오타이드만 들어있다. 유라실 얘기 안 했죠? 유라실은 어디, 어디로 갈 것 같아요? 알엔에이로 가면 돼요. 알엔에이를 이루고 있는 뉴클레오타이드에는 C, G, A는 같아요. 근데 대신 T 대신 누구? U가 들어가면 돼요. U. 아시겠죠? 똑같은데 T 대신 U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거기 핵산 육십육 페이지로 오세요. 육십육 페이지. 핵산. 아, 그, 그 얘기를 안 했나? 그, 그래서 선생님 이 얘기 안 했죠, 아직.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는 그래서 뭔 차이냐, 이거 뭐가 다를 텐데, 보면은 당 있잖아요, 당. 당. 당도 지금 이렇게 파란색 짝대기로 돼 있지만 사실 되게 뭐 복잡한 뭐 구조로 돼 있어요. 복잡한 구조로 돼 있는데 이 당도 조금 달라요. 디엔에이랑 알엔에이는. 그래서 이제 D가 붙고 R이 붙고인데 당에, 당에 이쪽에 어디 하나의 산소가 붙어 있거든요. 산소가 붙어 있어요. 안 그린 거예요. 근데 디엔에이는 이 산소가 없어요. 당, 이 당에 산소가 없어서 디옥시라 그래서 산소가 없다 라는 뜻에서 이제 D자가 들어간 거고, 얘는 이제 그냥 원래 deoxyribose고 얘는 ribose고 뭐 이래서 D자고 R자고. 그게 어디 교과서에 나와 있다고. 육십육 쪽에. 우리 교과서가 아주 좋다고. 응. 넘어갑시다. 사람을 구성하는 세포의 핵 속에 염색체가 있고, 염색체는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다. 디엔에이와 같은 물질을 핵산이라고 합니다. 핵산은 뉴클레오타이드라는 단, 단위체, 뉴클레오타이드라는 단위체. 아, 반복적으로 결합하여 형성된 것으로 디엔에이랑 알엔에이가 있습니다. 뉴클레오타이드에는 인산, 간, 염기, 당 염기가 하나씩, 하나씩 밑줄 쳐요. 지금 메모 친 거. 음, 그렇다. 그래서 뉴클레오타이드를 구성하는 염기에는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이 있으며, 그죠? 알엔에이에는 타이민 대신에 유라실이 있다. 그죠? 잘 설명이 되어 있잖아. 그죠? 뉴클레오타이드는 다른 뉴클레오타이드와 긴 가닥을 형성하는데 이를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한다. 어.
아미노산이, 아미노산이 연결된, 아미노산끼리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이 결합을 뭐라 그래요? 펩타이드 결합. 여러 개야. 이게 여러 개라서 막 줄처럼 돼 있어. 그걸 뭐라 그래요? 폴리펩타이드. 그죠? 여기는 뉴클레오타이드가 여러 개 연결돼 있으니까 폴리뉴클레오타이드. 폴리가 약간 무슨 뜻을 얘기하는지 알겠죠? 어, 계속 연결돼 있는 그런 뜻이 있다고. 디엔에이는 두 가닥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가 꼬여있는 이중나선 구조이고, 두 가닥이라고 꼬여있다고. 알엔에이는 한 가닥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로 이루어진 단일가닥 구조이다. 핵산은 유전 정보를 저장하거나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 건 누가 해요? 뒤에 있잖아요. 디엔에이는 유전 정보를 저장하며 그 위에다 써요. 그냥 밑줄을 쳐도 되죠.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 애는 디엔에이고요. 전달하는 애는 알엔에이예요. 하는 일이 다릅니다. 체크를 해 주셔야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배운 건 요거예요. 요거. 단위체. 어떤 복잡한 고분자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반복되는 작은 분자를 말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단백질과 핵산의 단위체는 뭐였어요? 단백질의 단위체는 아미노산. 그죠? 핵산의 단위체는 뉴클레오타이드. 입에 당연히 처음부터 안 붙어요. 야, 너 어제 뭐, 아무튼 일상적인 단어가 아니에요. 그죠? 아미노산끼리의 결합을 뭐라 그래요? 펩타이드 결합. 그죠? 물 분자가 하나 빠지고 정보를 저장하는 애는 디엔에이, 전달하는 애는 알엔에이. 그죠? 그 다음 다양한 기능의 단백질이 가능한 이유. 응. 피를 잘 날라다주는 애가 있고, 아니면 이렇게 외부로부터 어, 몸을 방어하기 위한 단백질이 있고 그렇잖아요. 다양한 기능의 단백질이 가능한 이유는 아미노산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굉장히 다양한 조합이 나올 수 있다 이거죠. 뉴클레오타이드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어요? 구성 요소가 어떻게 되어 있죠? 인산이 하나 있고 당이 하나 있고 염기가 한 개씩 되어 있죠. 한 개씩, 각각 한 개씩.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의 차이점은요, 굉장히 많아요. 두 가닥이고 한 가닥이고 일단 생긴 게 달라요. 생긴 게 다르다. 이루고 있는 물질이 다르죠. 그리고 단위체도 달라요. 뭐 이거는 이제 차이점은 또 이제 이수민 선생님께서 잘 정리를 해주실 겁니다. <laughs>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신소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어로 Advanced Material. 다음 시간, 다음 시간에.